Don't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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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, don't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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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I'm a simple man. I work from 9 to 5. I just need a tender love to keep me satisfied. Let me in your kitchen and I'll turn off the light. Girl, you know I'm coming home tonight. Don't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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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, don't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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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Help me, babe. All right.
여러분 안녕! 안녕하세요, 윤지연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나요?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집콕 생활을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저 역시도 스케줄 있는 날 아니고서는 매일매일 집에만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매 끼니 <laughs> 정말 뭘 먹어야 될지 너무 고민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집에서 만들어 보면 좋을 간단한 음식들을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말씀드리지만 저도 오늘 처음 해보는 <laughs> 메뉴고요. 저도 이렇게 네이버나 유튜브를 통해서 레시피를 다 보고 그거에 맞춰서 하기 때문에 엄청난 요리 실력이 있어서 자, 여러분 이렇게 하면 맛있습니다, 이런 쿡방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잘은 못하지만 막상 만들면 맛있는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준비했으니까요. 같이 한번 요리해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요리는 무엇이냐? 바로 감자 달걀 샐러드입니다. 사실 제가 아침마다 남편 도시락을 싸주고 있거든요. 거창한 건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먹을 만한 샌드위치라든지 김밥, 유부초밥 이런 거를 종종 싸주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감자 달걀 샐러드를 생각을 했습니다. 감자 달걀 샐러드니까 감자, 당근이랑 양파는 저번에 사용했다가 넣어둔 게 있어서 이거는 손질이 된 상태입니다. 그리고 달걀, 크래미, 그리고 옥수수콘, 후추랑 소금, 설탕 준비했습니다. 우선 앞치마를 해주고 감자를 씻기 앞서서 달걀을 먼저 삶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달걀 5개를 다 넣어줄 거고요. 여기에 요거를 같이 넣어줄 겁니다. 이거는 반숙이 되는지 완숙이 되는지 알려주는 알림이거든요. 이거를 같이 넣어서 달걀을 완숙으로 삶아주도록 할게요.
깎아보도록 할게요. 감자를 잘 씻어왔고요. 이제 이거를 감자 깎는 칼로 껍질을 벗겨주겠습니다. 누가 봐도 감자 깎는 칼이죠. Not bad. 들어가죠. 감자를 넣어줍니다. 하고 여기에 굵은 소금을 조금 뿌려줄게요. 다음은 당근. 사실 이 감자 달걀 샐러드 먹을 때 오이를 넣으면은 아삭아삭하니 맛있잖아요. 근데 제가 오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대신에 당근을 좀 많이 넣어서 먹으려고요. 응? 잠깐! 이 와중에 달걀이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요. 하하. 짠! 조 아이가 하얘졌죠? 그러면 이제 완숙입니다. 달걀이 이따가 잘 깔 수 있도록 찬물에 식혀둘게요. 네, 당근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. 너무 많아, 당근 어떡해? 뭘 어떡해, 먹으면 되지. 나중에도 쓸 일이 있으니까 간단한 반찬 해 먹어도 되고 하니까 미리 좀 덜어둘게요. 감자가 맛있게 잘 삶아졌고요. 지금 잠깐 식혀둘게요. 그리고 여기 달걀, 그리고 재료들 채 썬 거, 그리고 옥수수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. 재료 정리하면서 잠깐 설거지를 했는데 이 흰자를 채 썰어야 된다는 걸 또 깜빡했네요. 감자가 식는 동안 달걀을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서 흰자를 한번 채 썰어 보도록 할게요.
네, 일단 감자를 으깨주겠습니다. 나머지 재료를 다 넣고 뿌려주고, 오늘 이것 때문에 아까 일 끝나고 마트 가서 허니 머스터드를 샀습니다. 요리도 재료빨이죠. 여기에 옥수수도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옥수수 듬뿍 듬뿍 좋아하니까 먹고 더블루가. 맛을 한번 봐볼까? 이 맛도 내 맛도 하네. 그냥 좀 해도 될 것 같아. 다시 한번. 설탕을 넣어볼까요? <laughs> 설탕은 많이 넣는 게 좋다 그랬어. 근데 옥수수도 더 넣어도 될 것 같아. 그리고 허니 머스터드를 조금 더 넣어볼까요? 뭐가 부족한 거지? 이만큼 또 한번 사인을 해주고요. 됐어. 자, 진짜 충분해, 이 정도면. 짠! 이로써 감자 달걀 샐러드 완성! 막간을 이용해서 스무디를 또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바나나랑 블루베리랑, 얼마 안 남았어, 블루베리가. 꿀만 있으면 됩니다, 여러분. 바나나가 아주 맛있게. 시간. 이거는 레시피라고 할 것 없고 그냥 원하는 만큼 블루베리를, 꿀을 조금 넣어줍니다. 저지방 우유를 부어줄게요. 어? 그럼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스무디 한 잔.
진짜 맛있어요. 진짜. 이거는 사실 뭐 맛없을 수 없지. 진짜 맛있어. 아니 마지막에 그렇게 간을 여러 번 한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. 맛있다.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<laughs> 진짜. 아이고, 일단 빨리 오빠 퇴근해서 먹여보고 싶네요. 먹어보세요.
어, 긴장되는데?
네. 근데 진짜 그냥 솔직하게. 왜냐면 이게 내가 내가 만드니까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 거야.
어. 아이고. 아, 아.
구독자분들이 리얼한 맛평가를.
음, 음, 음,
왜 아무 말이 없어?
음, 음. 근데 진짜 맛있어.
<laughs> 여보 영혼이 없는데.
아, 진짜 맛있어, 진짜. 진심.
진짜 맛있어?
응, 응. 진짜 그 어디서 파는 거를 먹는 것 같아, 사서.
아, 진짜?
맛있습니다.
<laughs>
나 저녁 줄 거지?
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. 여러분 맛있는 건강한 식사하세요. 안녕. 여러분 진짜 계속 집에만 계시느라 많이 답답하고 지루하시죠? 그래도 우리 아무쪼록 이 상황이 좀 잠잠해질 때까지 모두들 슬기롭게 좀 웃으면서 힘을 내시길 바라겠고요. 혹시라도 이것도 좀 만들어주세요, 우리 같이 만들어 먹어요 하는 메뉴가 있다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에 레시피가 있는 한 제가 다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여러분들 건강하게 또 한 주간 잘 지내시고요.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힘내세요. 화이팅!